안녕하세요, 곽토리예요. 저는 지금 런던의 프림로즈 힐에 와 있습니다. 아, 진짜 날씨도 너무 좋고 지금 해질녘이라서 구름이랑 언덕이랑 저 멀리 보이는 곳까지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어, 지금 세 가지, 세 도시를 여행 중에 있습니다. 삼 주 동안의 여행 일정이었고 런던 갔다가 바르셀로나 갔다가 파리 갔다가 다시 런던에 돌아온 상태입니다. Instagram을 통해서 좀 사진으로나마 좀 제가 뭘 하고 다니는지 조금씩 올려봤는데, 김포에서 비행기를 타고 북경을 경유해서 런던 히드로 공항에 도착. 킹스톤에서 놀다가 스벅도 가고 커신도 샀어요. 연보라 둥잉. 커플 후드와 커신을 신고 주말엔 런던 근교 여행도 갔는데 코츠월드 진짜 이뻤어요. 남쪽의 바닷가도 놀러 갔고요. 날씨는 겁나 안 좋았지만 세븐시스터까지 구경에 성공했습니다. 진짜 날아갈 뻔한 바람이 있었던 날씨였어요. 스페인 바르셀로나로 이동해서 람블라스 거리에서 머물렀는데요. 빠에야 진짜 맛있었어요. 근데 가게마다 차이가 좀 크더라고요. 광장에서 분수 구경도 하고 다음날부턴 가우디 투어 시작! 성 가족 성당 진짜 어마어마하게 예쁘더라고요. 꽤 떨어져 있던 구엘공원까지 갔고요. 공원이라기엔 숲을 우거진 동산 느낌이라 되게 신비로웠어요. 정말 과자의 집 같은 글라스 장식이 예쁜 집도 있었고 꼭대기는 엄청 높아서 시내가 한눈에 들어오더라고요. 트레이드 마크인 도마뱀이랑도 같이 사진 하나 찍고 가우디 투어에서 꽤 인상 깊었던 까사바뚜요. 내부도 꿀렁꿀렁하고 진짜 예뻤어요. 근처 까사밀라도 갔는데 여긴 옥상이 진짜 한 폭의 그림 같더라고요. 여기도 역시 꿀렁꿀렁한 가우디 특유의 느낌이 가득했어요. 아빠의 로망인 테라스에서의 커피 한 잔을 대신 이루어주고 콜럼버스 동상을 지나 바닷가에서 잠시 바람을 쐰 후 바르셀로나 대성당에서 성가대 연습을 구경하다가 파리로 넘어갔습니다. 에펠탑은 밤에 더 예쁜 것 같아요. 정각마다 반짝반짝하는 반짝이도 구경하고 려리의 고소공포증으로 올라가진 않았지만 낮에는 배 타고 지나가면서 구경도 하고 오르세 미술관으로 일정을 시작했는데 뮤지엄 패스를 이용했어요. 가장 좋아하는 르누아르. 샹젤리제 거리와 개선문도 갔고요. 밤에는 노틀담 성당도 구경했어요. 루브르 미술관도 갔는데 려리의 인생샷도 한번 찍어주고 너무너무 좋은 요 꿀렁이 방.
작년 버전에 이어서 같은 의자에서 사진 한 번 더 찍어봤어요. 프랭땅 백화점 옥상에서 에펠탑을 보면서 밥을 먹고 파리에서 와인 한 번 못 먹은 것 같아서 급히 한 잔 들이켰으나 얼굴이 너무 빨개져서 고생했어요. 파리에서 제일 사랑스러운 공간이었던 세느강가의 사진들. 제일 인상 깊고 감동이 밀려왔던 해질녘 풍경. 해질녘 하늘이 핑크색으로 변하고 가로등이 켜지기 시작할 때 정말 너무 예뻐서 가슴이 벅차오를 정도였어요. 일주일을 돌아다니고 다시 런던으로 와서 생제임스 공원도 산책하고 도착했을 때 만개했던 수선화가 시들어가는 것도 구경하고 꽃놀이는 여기서 실컷 했던 것 같아요. 날씨가 좋아서 강 건너 빅벤까지 구경하고 산책하며 걸어가서 화이트 큐브 미술관도 보고 매일 타던 사우스웨스트 기차, 그리고 가끔 타던 언더그라운드 튜브, 캠든타운도 놀러 갔었고요. 진짜 울창하고 투명했던 벨사이주 공원에서 낮잠도 자고 려리의 라임 오렌지 나무, 새로운 일 파운드 동전이 나와서 갖고 싶어서 바꿔왔어요. 카나비 스트릿에서 쇼핑도 하고 런던에 사는 조씨랑 가비 부부도 만났어요. 타워브릿지 갔다가 피시앤칩스도 결국 먹는데 성공했고 영국의 상징스러운 전화박스랑 귀여운 려리, 그리고 영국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순간이었던 프림로즈 힐의 일몰. 이번에는 그래도 좀 영상도 많이 찍고 재밌는 일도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뭐 여행 브이로그도 최대한 많이 올려볼까 생각 중에 있고, 쉰 만큼 더 멀리 더 많은 걸 본 만큼 더 좋은 콘텐츠로 네, 사월부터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세포라에서 구십만 원어치 화장품을 샀어요. 지금 이 하울과 이것들을 이용한 뭐 makeup 지금 다양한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얼른 얼른 빨리빨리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려주시면 너무너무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뵙도록 할게요. 그럼
There's um lychee tart in your menu. So.
인스타나 페이스북에서도 더 많은 소식을 받아볼 수 있어요. 놀러오세요.